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루에 딱 오십 인분만 판매하는 역대급 가성비와 맛을 자랑하는 장어덮밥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식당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사계의 시간이라는 식당이고요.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딱 오십 인분만 판매를 한다고 해서 예약도 없이 가서 먹을 수 있을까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평일이고 제가 일찍 도착했어요. 그래서 웨이팅도 없이 맛볼 수 있었습니다. 식당이 차로 바로 앞에 있어서 주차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여기 매장 문에 보면 주차 가능한 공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두셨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매장 내부인데요. 매장은 사실 조금 협소합니다. 테이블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앞에는 테이블 좌석이 있고 우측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포스트잇이 가득 있는 공간은 조금 다찌석처럼 되어 있어서 이렇게요. 네, 혼밥하기에도 아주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좌석 몇 개 없죠. 앞서서 정말 가성비가 좋은 식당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 장어덮밥이 만 천 원이거든요. 근데 특으로 주문하시면 만 육천 원이에요. 오천 원 차이니까 무조건 특으로 주문하셔야 됩니다. 밑반찬은 깍두기, 무피클, 그리고 멸치 이렇게 간소하게 나오고요. 메인 메뉴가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린 특 장어덮밥입니다. 장어 벌써 푸짐한 게 느껴지시죠? 제가 몇 개인지 세봤는데 장어가 열여섯 조각 들어가 있습니다. 장어는 이렇게 도톰하게 실한 놈들로 다 올라가 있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장국으로 입 한번 헹궈주고요. 보시는 것처럼 양념도 적당히 잘 발라져 있고요. 한 입 먹었는데 달달함과 촉촉함과 그리고 부드러움이 한 번에 느껴져서 정말 맛있었습니다. 먹다가 이렇게 먹으면 밥 나오기 전에 장어만 다 먹을 것 같아서 장어 한번 치워서 아래쪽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잘 볶아진 양파가 한 겹 깔려있고 그 아래 밥이 있는데 양파 소스가 밥에 잘 스며들어 있어가지고 나중에 비벼 먹기 딱 좋습니다.
이렇게 잘 비벼진 밥에 장어 하나 올려서 딱 먹잖아요? 그럼 진짜 맛있습니다. 먹다가 조금 느끼하다 싶으면 요 깍두기 같이 한 입 먹으면 금방 또 괜찮아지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깍두기까지 맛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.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입과 눈과 지갑까지 만족스러웠던 사계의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사계의 시간은 지금 보시는 산방산 바로 아래에 있어요. 그래서 식사하시고 소화도 시킬 겸 가게 옆길 따라서 조금만 올라가시면 이렇게 산방산을 가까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월달인데 여러분, 유채꽃이 벌써 폈습니다. 그리고 제주도 올 때마다 들려서 사가는 런던 베이글 뮤지엄도 구경 왔습니다. 평일이어서 그런지 아니면 방식이 바뀐 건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왔을 때는 대기를 걸고 입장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 갔을 때는 대기 없이 그냥 바로 입장이 가능했습니다. 그래도 사람이 많긴 많네요. 너무 유명한 베이글집이어서 굳이 뭐 말씀드릴 것도 없지만 여기 베이글 정말 하나같이 다 맛있습니다. 베이글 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감히 제가 추천드릴 테니까요. 혹시 베이글을 싫어하셨거나 아니면 처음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만, 정말 아무거나 하나만 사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네, 이렇게 베이글 몇 개랑 크림치즈 몇 개 담았더니 이 정도 나왔죠. 비쌉니다. 그래도 맛있으니깐요. 그리고 서울보다는 제주도가 웨이팅도 덜하고 베이글도 항상 조금 더 많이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올 때마다 들러서 사가고 있습니다. 공항 일 층에 우무 팝업 스토어가 생겼더라고요. 제가 푸딩을 좋아해서 예전에 몇 번 사 먹었던 곳인데 어느샌가 브랜드가 꽤 커졌습니다. 굿즈도 많이 판매하고 비누도 엄청 유명해졌더라고요.
편하게 놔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네.
핸드크림도 우무에서의 특별한 시작.
대기하시다가 직원분 안내에 따라서 요 회전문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.
또 만져보실 수도 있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이거 이렇게 하시는 거 영상으로 많이 찍어가지고 질감이 푸딩이랑 똑같아요.
<laughs>
다섯 가지 종류가 이제.
다른 건 다 제쳐두고 제가 좋아하는 푸딩만 두 개 샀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